드디어 이혼했다. 이제 나도 자유야. 당신 갈 길 가고 우리 앞으로 다시는 보지 말자고. 이 개도 가져가. 이 쓰레기는 또 뭐야?
거지 남자는 가방을 들고 가려는데 지갑이 딸려옵니다. 여자는 그 모습을 보고 놀라고
저기요, 잠깐만요.
남자는 여자가 쫓아오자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여자는 개와 함께 열심히 쫓아갑니다.
깜둥아, 가서 잡아.
저 시꺼먼 개는 또 뭐야?
남자는 겁을 먹고 더 빨리 뛰어가는데 결국 얼마 못 가 잡히고 맙니다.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서 남의 가방을 훔쳐요?
무슨 가방이요?
그럼 왜 도망가는 건데요?
개가 쫓아오는데 안 도망갈 사람이 어딨어요.
이것 봐요, 내 가방이잖아요. 깜둥아, 가자.
남자는 페트병을 주워서 생활을 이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자는 편의점 앞에서 거지 남자를 또다시 발견합니다. 불쌍한 마음에 음식을 가지고 나가는데요.
저기요.
라면을 건네는데
배 안 고파요. 거지도 아니고.
배에서 천둥 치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가 안 고파요. 그나저나 어려 보이는데 일은 안 하고 왜 병을 줍고 다녀요?
이것도 직업이에요. 일명 프리랜서. 알지도 못하면서.
솔직히 무슨 사정인지 말해봐요.
사실은 제 동생이 대학에 합격했는데 등록금이 모자라서 학비 좀 벌어보려고 도시에 나온 거예요. 그런데 오자마자 가방을 도둑 맞았어요. 큰 소리 떵떵 치고 왔는데 그냥 돌아가기 쪽팔리잖아요. 그래서 이러고 있어요.
보기보다 성실하고 착한 분이시네요. 전 남편보다 100배 낫네.
근데 누나는 아까 공원에서 무슨 일 있으셨던 거예요?
바람 피워서 떠난다는 놈 그냥 떠나라 했지. 인생 참 맘대로 안 되네요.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죠 뭐. 걱정 마요. 다 지나갈 테니까.
이런 축 처지는 얘기 말고 좋은 얘기 좀 해요. 아까 동생 대학 합격했다면서 어디 합격했대요?
명문대 4년제에 붙긴 했는데 제가 능력이 없어서 참 미안하네요. 전 오빠로서 빵점이에요. 그런데 누나는 참 이쁘고 능력도 좋아 보이네요.
근데 대학 등록금이 얼마길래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마 1,000만 원은 들지 않을까요?
그걸 여기다 버리면 안 되지. 저쪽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요.
남자가 쓰레기를 버리러 간 사이 여자는 갑자기 공책을 꺼내서 뭔가를 적어내려가는데 잠시 후 남자가 돌아왔지만 여자는 없어지고 공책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남자는 공책을 열어서 읽어내려가는데
오늘 오해는 있었지만 동생의 책임감 있는 태도가 참 대단하네요. 덕분에 힘든 일도 긍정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1,000만 원 들어있어요. 오늘 배운 인생 수업료라 생각하고 동생 등록금에 보태요. 힘내세요.
5년이 지나고
사장님, 드디어 찾았습니다.
뭘 찾았다고 그래?
사장님이 찾던 여자분이요. 알고 보니 저희 회사에서 청소일하고 계셔요.
정말이야? 빨리 가보자.
남자는 여자를 발견하고 뛰어가는데
누나, 저 기억하세요?
누구시죠?
저예요. 예전에 그 소매치기요. 누나가 동생 등록금 하라고 1,000만 원도 주셨잖아요.
여자는 기억을 더듬어 보는데
어머, 기억났다. 이렇게 보니까 못 알아보겠네.
사실 저 그동안 계속 누나 찾아다녔어요. 근데 우리 회사에 있을 줄이야.
참 대단하네. 회사까지 차린 거야? 옷도 너무 잘 어울려.
다 누나 덕분이죠. 누나 아니었으면 이렇게 잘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나는 왜 찾아다닌 거야?
사실 그날 이후로 누나가 계속 생각나서 잊을 수가 없었어요. 아직까지 혼자시면 저랑 만나보실 생각 없으세요?
에이, 농담하지 마. 대기업 사장이랑 청소부는 누가 봐도 아니지.
그게 뭐가 중요해요? 서로의 마음이 중요한 거죠.
여자가 남자의 마음을 받아줄까요? 두 남녀가 앞으로 행복하길 바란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더욱 재미난 영상은 아래 보이는 영상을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